구독, 알림, 좋아요.
안녕하세요. 돈 가는 길의 경상남자입니다. 오늘 태풍이 일단은 내일 새벽에 제주도 뭐 상륙한다는 뉴스는 뭐 다 아실 거고, 지금 태풍 대비에 잘 하셔가지고 조금 피해가 없기를 모두 바랄 뿐입니다. 제가 사는 데는 지금 이제 바람이 조금씩 불기 시작했습니다. 불기 시작하고 이제 뭐 애들도 빨리 데리고 가라고 연락도 오고, 그래서 이제는 진짜 태풍이 근접해 있다는 게 느껴지네요. 어제는 또 바람이 하나도 안 불고 햇빛이 쨍쨍 뭐 나다 보니까 폭풍 전야라고 했죠 뭐. 그래서 좀 더웠는데 오늘은 이제 바람도 불고 비도 오고 조금씩 무서워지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사는 곳은 김해고, 김해는 지금 아직까지 그렇다 할 뭐 비가 많이 내린다든지 바람이 진짜 세게 분다든지 아직 그렇지는 않습니다. 모두들 준비 잘 하셔가지고 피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전에 코스피 지수 정기 변경을 한번 얘기하고 제가 그 종목을 두 개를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두 개 말씀드리고, 그래서 그때 어떤 내용이었냐면 제가 8월 25일 날 그 영상을 올렸습니다. 코스피 지수 정기변경 매매 방법 중에 한미사이언스를 제가 그날 매매를 했었거든요. 그리고 그날 방송에서 제가 종가로 이 종목 매수한다 이렇게 하고 말씀드렸고, 제가 어떻게 되는지 이제 한번 보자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결과를 또 말씀드린다고 한 적이 있습니다. 그게 저는 이제 보통은 이제 8일까지는 코스피 정기 변경이 되는 날인데, 6일, 7일, 8일 하면 뭐 3일 남았는데, 저는 이제 오늘 종가로 팔았거든요. 예, 팔아서 그 결과도 말씀드리고 이렇게 하려고 잠시 오늘 좀 짧게 방송을 할까 싶습니다. 이전에 방송 보시면 이 내용이 아마 있을 거예요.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 계실까봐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그 코스피 지수가 9월 8일 날 이게 지수 변경이 되면 코스피 지수에 있는 100위부터 1위부터 100위 대형주, 그 다음에 101위부터 300위까지 중형주, 301위부터 이후는 소형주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뭐 9월달, 3월달 이렇게 옵션 만기인 날 이게 바뀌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용의 꼬리가 뱀의 머리가 되고 하는 시기가 뭐 이때라고 해가지고 이 대형주에서 중형주로 넘어오면 이 기간에서 패시브 자금이 몰린다고 했죠. 그래서 이 자금이 몰려가지고 이 기간 동안에만 이런 종목들이 상승할 수 있다라는 이제 그런 통계가 있었습니다. 평균적으로 이렇게 하면 4% 정도, 평균 4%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그 통계가 나와 있는 게 뉴스에도 있었고, 그런 걸 보고 제가 이제 그날에 한미사이언스랑 DB하이텍을 말씀드리고, 이 두 개 종목 중에 제가 한미사이언스를 종가로 매수한다고 했었거든요. 그리고 그 날짜가 9월 8일이면 아직 3일 남았고, 그 9월 8일 이후에는 이제 다시 중형주에서 대형주로 넘어가는 종목들이 좋다라고 말했었죠. 현대미포라든지 팬오션, BJ엘리트, 그 다음 OCI, 현대상 이런 종목이 있었는데, 그 생각보다 많이 높고 대형주로 가는 종목들이 지금 차트로 봤을 때는 저한테 맞지 않는 종목이어서 별로 땡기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런 종목들은 지금 매매할 생각은 없고요. 일단은 한미사이언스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그날 8월 25일 날 저는 종가에 샀었습니다. 종가에 샀었고, 오늘 결과적으로 매도를 했거든요. 매도를 해서 제가 오늘 정확하게 6. 몇 프로더라? 6.27% 수익이 났습니다. 100만원. 한미사이언스가 지금 63,681원 있는데, 프로테이지로 보면 이게 6. 몇 프로던데?
잠시만 계십시오. 6.27%네요. 그래서 이제 100만원치 사가지고 101만 6,250원치를 샀는데 63,000원에 수익이 났습니다. 6% 정도 났습니다. 그래서 이게 제가 말씀드린 종목은 두 가지였지 않습니까? 그 종목을 일단 뭐 한번 볼게요. 일단은 결과적으로는 한미사이언스를 사신 분들은 수익이 났을 테니까 아마 축하드립니다. 저도 저 자신한테 축하드리고. <laughs> 일단은 이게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보니까 다른 종목은 거의 제자리 아니면 지금 내렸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한 이틀 남았는데 8일까지 들고 가면 조금 더 떨어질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지금 이제부터는 내일부터는 아마 매도세가 조금 더 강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 그냥 오늘 팔았습니다. 어차피 명절 쉰다고 이제 현금 확보하는 사람들이 많을 거라는 생각이 조금 앞섰기 때문에 그냥 이걸로 만족하고, 그리고 차트를 보시면 제가 이날 샀거든요. 8월 25일날 8월 25일날 샀는데 다음날 조금 올랐다가 그 다음날 장이 안 좋아가지고 월요일날이죠. 이렇게 훅 떨어졌다가 아, 이 자식이 이제 떨어지기 시작했구나. 여기서 좀 더 사야지 하고 있었는데 여기까지는 또 안 내려오더라고요. 그래서 뭐 다음날 올려가지고 한 7, 8%까지 수익이 났었는데, 아, 한번 힘이 있어갖고 올라가려나 이랬지만 차트가 약간은 이제 저점이 계속 저점이 높아졌죠. 저점이 높아졌는데 여기 기점을 통해서 이 저점을 이탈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빠르게 올라가면은 그래도 좀 더 살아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못 올라가는 걸 보고 그냥 오늘 종가 마치기 한 몇 분 전에 팔았습니다. 팔고 수익은 실현했고, 그리고 다른 종목도 한번 볼게요. 다른 종목은 제가 DB하이텍을 말씀드렸거든요. DB하이텍을 말씀드렸는데 DB하이텍은 처음에 초반에 조금 좋았습니다. 예, DB하이텍도 같은 종목인데, 정기지수 변경 관련된 종목인데 25일 종가에 샀더라면 지금은 조금 마이너스가 된 상태예요. 이날 25일날 샀으면 요때는 한 4, 5% 수익이 났던 상황이고, 이 저항대를 못 이기고 다시 내려왔다가 올라갔다 하면서 아직 2, 3일 남았는데 힘이 있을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계속 반도체에 관련된 얘기들이 안 좋은 얘기들이 나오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될 수밖에 없나 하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또 다른 것도 있었죠. 다른 거는 더 안 좋았던 것 같은데 GS 지금 정확하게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안 보아가지고.
예, 더 안 좋았네요. 지금 만약에 25일날 샀으면 얘는 지금 마이너스를 계속 향하고 있네요. 그리고 KCC 한전기술, KCC 한전기술, KCC, KCC도 지금 마이너스네요. 만약 그날 샀으면. 한전기술도 25일날 샀으면, 이하 조금 많이 물려 있었겠네요. 그런데 뭐 한전기술은 계속 이슈가 있어서 이렇게 또 한번 빠져도 또 여기서 아마 들어줄 가능성이 많다고 저는 생각됩니다. 이거 과정을 거쳐야 되거든요. 이전에도 이 종목을 한번 분석해드린 적이 있는데, 이전에 제가 말씀드린 한번 찾아보시면 될 거예요, 아마. 여기 빠지면, 여기 빠졌을 때 말씀드렸나? 이게 빠지고 나서 얘기 드렸나? 지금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이게 바로 못 올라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못 올라가고 다시 내려왔다가 이런 소화 과정을 거치면서 다시 올라가야 된다. 그리고 완전히 지금 대통령 임기를 계속 하고 있는 동안은 이슈가 계속 있을 수 있으니까 그래도 뭐 다른 종목들보다 괜찮다, 뭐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는 힘이 있어가지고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태라서 별로 마음에 안 들었던 거거든요. 일단은 제가 5개 종목 중에서 선택을 한 게 어느 정도 운이 있었습니다. 제가 뭐 잘해서 그렇다기보다는 제가 생각한 거는 한미 사이언스를 선택한 이유가 앞으로 이제 가면 갈수록 바이오 쪽은 저는 괜찮다고 봤거든요. 근데 이제 정기지수 변경이 되고 나면 아무래도 그 변경되고 나서는 이게 마이너스가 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제가 공략하기는 조금 힘들 것 같고, 아무래도 힘이 이제 이때까지는 힘을 받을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에 그냥 샀는데 운이 좋게 맞아 들어갔네요. 그리고 뭐 만약에 같이 사신 분 계시다고 하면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리고 다음에도 또 이런 공짜로 나올 수 있는 이런 종목 있으면 또 말씀드릴게요. 오늘 한미사이언스 결과 말씀드리려고 녹화했고, 그리고 태풍 피해 없도록 모두 만전을 기하셔가지고 조심하시고 피해 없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일 오전만 지나면 어느 정도 괜찮을 것 같아서, 그리고 장이 이제는 추석이 지나고 나면 9월달은 그냥 지나갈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표도 많고 뭐 이거 하려고 기다리다가 보면 거의 9월달은 어느새 지나가 버리고 10월, 11월 뭐 이렇게 되면 또 조금 오르다가 12월달 되면 또 잠깐 꺾이다가 또 1월달 되면 테마주들이 또 극성일 테고, 이렇게 1, 2월을 보내고 나면 3월부터는 조금 나아지지 않을까, 약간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은 뭐 조금 인내해야 되는 시간이 아닌가, 약간 그런 생각 들고, 너무 단타 위주로 이게 몰고 가시다 보면 이게 올라갈 것 같아도 끝도 없이 빠지는 종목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중장기로 괜찮은 종목들 찾아서 저는 매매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됩니다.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한미사이언스 축하드립니다. 돈 가는 길에 경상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